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전화통화를 하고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
문 대통령은 코로나에 대응하는 중국 측 노력에 힘을 보태겠다고 했는데요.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강민경 기자.
네, 청와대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삼십이 분 동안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전화통화를 했습니다. 시 주석과의 네 번째 통화였고요. 작년 말에 베이징에서 시 주석을 만났으니 이 개월 만의 대화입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 대책에 초점을 맞춘 대화가 오갔습니다. 문 대통령은 우선 우한에 체류했던 우리 국민들의 귀국에 협조해줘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고요. 또 중국 내 한국 국민과 진출 기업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이어서 중국의 어려움은 우리의 어려움이라며 중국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응에 힘을 보태겠다고 했습니다. 여기에 대해 시진핑 주석 한마음으로 협력하자고 화답했습니다. 무엇보다 중국의 어려움은 한국의 어려움이라고 말한 문 대통령의 말에 감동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 이어서 중국 인민은 초기 공포에서 벗어나서 전염병을 이길 전망과 희망을 보고 있는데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고 덧붙였습니다. 또 한 달 동안의 싸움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치료 임상 경험을 많이 쌓았다며 관련 정보를 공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두 정상은 임상치료 경험은 물론 방역 당국 간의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.
네, 한중 정상이 대화를 한 건 지난해 십이월 베이징에서 열린 한중 정상회담 이후 이 개월 만인데 이 코로나십구 사태 외에 다른 안건도 논의됐나요?
그렇습니다. 먼저 두 정상은 올해 상반기 시진핑 주석의 방한 계획을 변함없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구체적인 시기와 의제 등은 외교당국 간에 조율할 문제로 넘겼습니다. 또 한반도 평화 관련 대화도 오갔습니다. 두 정상은 북미 대화 재개가 가장 급선무기 때문에 양측이 서로 의견이 다른 부분을 봉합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. 여기에 문 대통령은 남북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남북 간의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북미 대화를 촉진하는 선순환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시 주석은 한반도 평화에 대한 문 대통령의 메시지를 적극 지지한다고 화답했습니다.